안녕하세요. 1분입니다. 메가다크펫에 이어 메가갸라도스가 메가레이드에 찾아옵니다. 오늘은 메가 갸라도스 레이드 공략 및 고배리 요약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메가 갸라도스는 2022년 11월 8일 화요일 오전 10시부터 23일 수요일 오전 10시까지 등장합니다. 이번 레이드를 통해 운이 좋으면 색이 다른 갸라도스를 만나 색이 다른 메가 갸라도스로 진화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사용 가능한 평타와 기술을 알아보겠습니다. 사용 가능한 평타로 물기, 폭포오르기, 용이숨결, 드래곤테일이 있으며 기술로는 하이드로펌프, 아쿠아테일, 역린, 회오리, 용이파동, 깨물어부수기가 있습니다. 이중 고베리에서는 폭포오르기 혹은 용이숨결 평타와 아쿠아테일, 깨물어부수기 기술 조합을 추천드리며 아쿠아테일은 레거시 기술로 이벤트 혹은 대단한 기술 머신 스페셜을 통해 얻을 수 있습니다. 고베리에서 사용 가능한 갸라도스는 공격 237, 방어 186, 체력 216의 물, 비행 타입입니다. 약점이 전기, 바위 2개로 적고 강점이 6개로 많아 견제폭이 넓습니다. 한카리아스, 뮤츠, 메타그로스 등을 견제하며 마스터리그에서 준수한 활약이 가능합니다. 갸라도스의 고배리 1위 개체는 슈퍼리그에서 공격 0, 방어 14, 체력 15, CP 1499, 하이퍼리그에서 공격 0, 방어 15, 체력 14, CP 2500, 마스터리그에서 공방체 15에 CP 3834입니다. 메가 갸라도스로 진화하면 물, 비행 타입에서 물, 악타입으로 타입이 변경되며 공격 292, 방어 247로 능력치가 대폭 증가합니다. 메가 갸라도스의 약점은 풀, 전기, 벌레, 격투, 페어리가 있으며 강점으로는 에스퍼의 2배, 얼음, 강철, 물, 불꽃, 고스트, 악이 있습니다. 메가 갸라도스는 레이드에서 악, 물 타입 모두 1tier로 준수한 활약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메가 갸라도스 약점인 풀, 전기, 격투, 페어리, 벌레 타입을 공략하기 좋은 포켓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풀 타입 공략 포켓몬으로 메가 이상의 꽃, 자루도, 그림자 덩쿠림보, 그림자 이상의 꽃, 그림자 토대부기, 종이신도를 최선책으로 카푸부르루, 로즈레이드, 쉐이미 스카이폼을 차선책으로 추천. 전기 타입 공략 포켓몬으로 메가 썬더볼트, 제크로무, 그림자 라이코, 그림자 썬더, 그림자 자포코일, 전수목을 최선책으로 메가 전룡, 그림자 에레키블, 볼트로스 영물폼, 투국분혼을 차선책으로 추천. 격투 타입 공략 포켓몬으로 테라키온, 그림자 괴력몬, 페로코체, 메가 이어롭, 버섯모를 최선책으로 메가 후딘, 그림자 하리몽, 노부청, 루카리오를 차선책으로 추천.
페어리 타입 공략 포켓몬으로 메가 파비코리, 그림자 가디안, 그림자 그랑블루, 일반 그랑블루를 최선책으로 자시안, 가디안, 토게키스, 님피아를 차선책으로 추천. 벌레 타입 공략 포켓몬으로 메가 독침붕, 메가 핫삼, 페로코체를 최선책으로 게노세크트, 메가자리, 투국분원을 차선책으로 추천드립니다. 메가 갸라도스 레이드 난이도는 약간 어려움 수준으로 추천 인원은 2명에서 5명을 추천드립니다. 레이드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갸라도스의 CP 범위는 날씨 부스터가 없을 경우 CP 1855에서 1937까지이며 비 강풍 날씨 부스터를 받을 경우 CP 2319에서 2422까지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